지금 수행하라. 부처님 말씀 열 가지. 깨달음은 먼 길의 끝에 있지 않다. 지금 이 자리, 지금의 한 걸음이 곧 수행이다. 수심시도, 마음을 닦는 것이 곧 길이다. 진리는 멀리 있지 않다. 지금 이 마음이 바로 도다. 행즉지, 행하면 이른다. 생각만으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한 걸음이 곧 깨달음의 시작이다. 지이불행 시무익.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다. 공부는 머리에 머물고 수행은 삶이 된다. 심정즉도현. 마음이 맑으면 길이 드러난다. 길이 보이지 않는 건 마음이 흐려져 있기 때문이다. 일일불수, 일일퇴. 하루 닦지 않으면 하루 물러선다. 수행은 한 번의 깨달음이 아니라 매일의 습관이다. 수기이 아닌 자신을 닦아야 남을 편안케 할 수 있다. 마음을 다스리지 못한 채 남을 돕는 건 빈 그릇에 물을 붓는 일이다. 정진불회, 끊임없이 정진하라. 물방울이 바위를 뚫듯 작은 실천이 큰 깨달음을 만든다. 무아시수, 나를 내려놓는 것이 수행이다. 자기를 비울수록 세상이 넓어진다. 심행상응, 생각과 행위가 하나가 될 때 그것이 참된 수행이다. 마음이 다르다면 아무리 행해도 공허하다. 수행시생, 수행이 곧 삶이다. 하루의 숨, 하루의 말, 그 모든 순간이 수행이다. 부처님 가르침. 수행은 특별한 일이 아니다. 명상도, 기도도, 공부도 좋지만 그보다 먼저 지금의 한 생각을 바로 세우는 것이 수행이다. 지금 수행하라. 그대의 마음이 깨어나는 바로 그 순간, 그곳이 곧 깨달음의 자리다.